와, 사랑하는 양생 여러분, 덕양소입니다. 정말로다가 오랜만에 애니메이션 성대모사 대회를 개최하겠습니다. 와, 따마 이게 얼마만이야 이게. 많은 분들이 성대모사 대회를 존버 중이라는 댓글 남겨주셨는데요. 드디어 컴백하게 되었습니다. 능력자 여러분들 지금 바로 녹음기 키세요. 자, 신청 방법입니다. 우선 20초 이내로 자기가 자신있는 애니메이션 캐릭터의 성대모사를 녹음합니다. 주의하실 사항은 게임 캐릭터 안되고요. 무조건 애니메이션 캐릭터만 가능합니다. 게임 원작 애니메이션이면 가능해요. 고정 댓글에 있는 구글 폼 링크를 클릭하셔서 음성 녹음 파일을 업로드합니다. 와, 따마 신청 방법 왜 이렇게 쉬워. 미쳤잖아요. 캐릭터는 두개까지 허용하겠습니다. 예를들어 나는 아이랑 루비를 성대모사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이 20초 이내의 음성 파일 하나, 루비 20초 이내의 음성 파일 하나 이렇게 두개로 나눠서 보내주세요. 여기서 주의사항! 직접 녹음했다는 걸 인증할 수 있도록 음원 마지막에는 성대모사한 캐릭터 목소리로 자신의 닉네임을 말해주세요. 신청 기간은 이 영상이 업로드된 시점부터 9월 13일 수요일 저녁 8시까지 받도록 하겠고요. 당첨자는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에서 직접 듣고 추첨하겠습니다. 이 스트리밍은 신청 마감 이틀 후 9월 15일 금요일 저녁 8시에 덕양소 유튜브 채널에서 실시간으로 진행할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상품입니다. 상품은 제가 정말로다가 주관적으로 판단하여 너무 킹받고 센스있다 혹은 퀄리티가 그냥 미쳤다, 성우 안하고 뭐하는지 모르겠다 그런 분들을 총 5명 추첨해서 상품을 드릴 예정이고요. 1등은 문화상품권 10만원권 그리고 피규어, 2등부터 5등은 문화상품권 2만원권씩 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어떤 미친 성대모사들이 저를 킹받게 해줄지 기대가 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자세한 신청 방법은 고정 댓글과 설명란에 참고해주세요. 항상 감사합니다, 양생 여러분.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